제가 지금 사운드 카드가 좀 밀리는데 다행히 이거는 배그가 아니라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.
네.
일단 여러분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유지다님이랑 털배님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그리고 도비.
어,
에코 계속 쓸 거야, 도비야?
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아이, 그만두죠.
짜자잔. 자, 도비야. 자, 이제 빨리 신호탄 보내.
죄송해요, 주인님. 안 샀어요.
이 새끼. 저길로 간다.
아, 저기 있다.
내가 쐈다.
글자, 릴카, 글자.
<laughs> 미안해. 좀 <laughs> 아, 오늘 컨셉 영국이야?
글자.
뭐야. 오자마자 좀, 아! 잠시만. 오자마자 개처맞음.
피해. 야야야.
아니, 이건 아니잖아. 아, 야, 힐 없냐?
있겠냐? 아,
<laughs>
너 말이 좀 짧다?
아, 죄송해요, 주인님.
뒤에, 뒤에.
보시기 나세요, 지금.
뒤질래? 아, 이제 좀 알겠네.
뭐라고?
아!
어디 갔어?
이제 좀 알겠네. 아, 이거 처음에 맞은 게 너무 좀 그래서 이제 풀피로 상큼하게 다시 시작하려고. 아, 이제 제대로 해야지.
글자.
우와, 아! 다들 행복했어. 다들 행복했다. 이거 사운드가 늦게 들리는 게 상당히 큰 영향이 있네요.
어...
그렇스.
방금 그러면 <clears throat> 도비야 힐 좀.
<laughs>
무슨 자판기세요?
아!
자판기인 줄 아세요?
릴카님이 어둠의 레기오스에 의해 사망하셨습니다.
글자. 그랬습니다, 소환수님들.
한 판 동안은 세 명분 다 나한테 반말해도 돼.
그랬습니다.
한 판 동안에요? 진짜요?
한 판 동안은 그 뭐지? 그 뭐라고 하지? 하극상? 아닌데. 자, 이제 시작이에요.
야, 김릴카. 미쳤어? 너 저번에 한번 깨봤지, 이거? 깨봤는데도 이걸 체력이 30% 남았다고?
안 해본 것 같아.
진짜 요즘 너 볼 때마다 내가 뭔 생각하는 줄 알아?
달고
무슨 생각하세요?
너 롤 챔피언 중에 빅토르 알지?
<laughs>
네, 알아요.
진짜 기계팔이라도 달아주고 싶다, 정말. 어?
죄송해요.
죽지 말고 잘하자.
미안해요.
알겠지?
네, 털배님.
지금 길성 중에 한 분이 초행이신데 너 때문에 트라우마 생기면 어떻게 할 거야, 김릴카야.
<laughs>
추억을 더럽혔다고, 너는.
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그리고 한참 돌아가고 있었다.
또 사운드. 또 죽는다 저거. 와, 나 진짜.
웃겨, 이게?
이거
야, 웃기냐고? 누가 쑥이랑 마늘 좀 사와보세요. 무리해야 될 사람 있네.
아니,
지금 막 반각이 막 되고 있어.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.
등 뒤에 붙으세요. 똥 까고 드세요, 똥 까고.
반각 오졌어 지금.
왕땅이 쌓인지 아닌지 네가 어떻게 알아? 그게 뭐야, 그게?
아직 아니야. 도망가.
아니 저거 식물 쓰면 반각 된단 말이에요. 엉덩이를 보자.
그러니까 저기 왼쪽에 생각하는 게 갔으니까 저기 잠깐 빠져있어 봐봐.
예. 싫은데요. 얘 도망가는데요.
힐 준다고, 힐!
<laughs> 힐 준대잖아.
빠져 있으라고.
아, 해봐.
여기 있네? 브레스, 아, 브레스 아니다. 장판.
아니, 힐을 저거 장판 위에서 주면 어떡해요?
얘 붙으면 안 돼.
생각이 있는 거예요, 없는 거예요?
힐.
노렸네. 암살각 노렸네. 도비님은 내일이 없나 봐요.
브레스? 그럼 난 오늘만 살아.
니놈 월급이 이번에 다를 것이요. 보이나요? 어디로 가야 되죠?
11시, 11시, 11시.
11시. 아, 보인다. 누가 썼나요?
아,
별로 못 가요.
아, 그러네.
야, 정신 안 차려?
아, 너,
야, 도비, <laughs> 도비, 도비.
야, 너 따라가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? 혼동을 주지 마라, 혼동을.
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도비님도 이렇게 멍청할 줄 몰랐어요.
올라왔잖아. 이게 금 같은 거야, 이거.
아, 진짜 멍청하시네요. 제발 죽지 말아라.
브레스.
아, 나 죽겠다. 넌 지금 이 어레기가 죽는 게 무섭겠지.
죽으면
이거 끝나면 진짜 감당 되겠습니까?
어쨌든 지금은 즐겨야겠어.
너도 똑같아, 털배야. 아, 털배님아. 지금을 즐기세요.
그러니까 자꾸 롤 얘기해서 미안한데, 피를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.
도망가.
너 실버잖아.
어디 한번 죽기만 해봐.
<laughs> 이 실력이야. 롤 내가 너보다 훨씬 잘했마.
정상적이긴 한데.
제가 더 잘해요, 도비님.
왜 이렇게 도망가는 거야?
아, 진짜 더럽게 도망가네.
야, 릴카 빨리 써!
<laughs> 막내는 돈도 땡.
바로바로 쓰란 말이야, 알겠어?
아, 원래 이런 거 막내가 쓰는 거예요?
막내가 써야지.
아니, 이런 게 없는 애가 돈이라도 써야지.
아, 그러면 야자타임 아니면 막내가 쓰는 거겠네요?
<laughs>
알았어요. 아, 좋은 거 배웠네요.
괜찮아. 나 물고기 많이 팔아서 돈 많아.
리치 도비.
그치?
아, 좋은 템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러지 않으면 이 울분을. 근데 우리 딜은 들어가는 거 맞죠?
얘도 도망가네. 그 서머너가 잘 나와야 되는데.
저 잘 넣고 있는데요? 디스트로이어 딜이 진짜 뿅망치 딜이긴 한가 봐요. 선배님. 뿅!
<laughs>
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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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!
<laughs>
뿅!
사풀 들어, 빨리. 막내, 사풀 들어.
좀 안 들림.
여기, 여기.
7초 걸림.
브레스, 아,
자, 아, 저 각성기 썼는데, 아, 각성기 썼는데!
도망가, 또 도망가. 아. 릴카야.
아예 한 판에 두 번 해봐. 양심이 있어야지. 아, 디스트로이어는 돈도 없나 봐요.
돈 없는데? 돈 없는데?
자랑이에요. 좋겠다. 거지라서.
돈 많으면 써, 빨리.
싫어요. 저도 없네요. 아이, 한 번 썼으면 됐죠. 양심도 없네. 돈도 없는 줄 알았는데. <laughs>
너 나와 이따가 1대1 뜨자.
아니, 어떻게 이 길드는 성격들이 다 나빠.
<laughs>
<laughs> 성격 좋은 사람이 없네. 성격 좋은 사람이 없어.
주인장 닮아서 그래.
아니, 나 하나면 된 거 아니야? 왜 다 이래? 끼리끼리 모였대. <laughs> 오케이.
그치?
아, 저 몬스터 걸리적거려.
그것도 못 잡아? 그 정도야? 뿅! 뿅! 뿅!
어, 나이스.
뿅!
죽기만 해봐, 씨.
<laughs> 잘 났다?
예정이 11시 브레스.
어!
나이스! 죽어라.
아니, 아직이야.
아씨.
아! 씨. 아, 이거 껴, 아, 저
아!
아!
나무 에바야! 나무 에바야, 진짜!
와, 또.
지금 PVP 아,
나이스!
오케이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주인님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. 만세 만세 만만세.
야, 이 새끼야. 저기 얼굴에 털난 애랑 얼굴에 주름진 애. 너무 웃다, 일로 와봐.
빨실도 다녀올게요 주인님.
저도 화장실이요.
수류탄 죄송해요 주인님. 수류탄 챙기는 걸 깜빡했어요 주인님.
오.
어, 저 있어요.
아, 터트려라. 어우, 나이스. 좋아, 저 위치. 그봐, 유지가 터트리니까 위치 좋네. 아까 도비가 터트릴 때는 겁나 이상한데, 돈.
<clears throat>
이제 하다가 별
너 미쳤어?
아니에요 주인님.
뒤질래? 야, 그리고 털배.
네. 왜요?
아니, 쟤는 무섭게 생겨서 하극상 안 해도 무서워. 그래, 아깐 일부러 방어막을 안 쳐주더라고, 도비가. 너 유지한테 쉴드 안 걸어주고 뭐 했냐? 미쳤어? 니 제정신이야? 어? 저게 영장이었으면 어떻게 뭐?
풀이란 게 있잖아요. 풀이랑.
도비님과 영상은 잊어주세요.
다 잊고 하겠습니다.
아, 이러다 도비 팬들한테 맞는 거 아니야? 도비 팬 진짜 많던데.
싹 다 쳐내!
쟤를 왜 좋아하지?
네, 다시 들어가세요 장판에. 1장판 들어가세요.
오케이. 아, 여기 꼭 장판에다가 힐 깔더라. 아, 좀 구석 말고 좀 이렇게 끄집어내서 못해? 어?
브레스.
어? 이제 말 무시하네. <laughs> 아! 좀 약간 아직 어색할 수 있긴 한데 저 그렇게까지 막 나쁘진 않아요.
브레스.
그치, 털배야?
네?
주인님 왜 저한테는 안 물어보세요?
몇 번
넌 사람이 아니잖아.
어우 야.
<laughs>
<laughs>
나 끝.
술 좀 하고 올게요.
저도 끝났어요.
나도 혹시 미리 수리해놔야겠다. 딜을 너무 열심히 넣어서 수리를 자주 해야 되잖아.
<laughs>
<laughs> 누가 내 양심이 내 남친 같대. 없다고. 아, 와, 킥퓨즈네 도비가 와.
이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.
야.
어? 이런 나쁜.
뭐야, 왜 이렇게 예쁘게 말하냐? 와, 대박이다. 좋다. 나는 아이씨, 왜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. 이런 나쁜. 아, 좋다. 예쁘다. 말 예쁘게 하니까. 난 틀렸어.
그렇죠.
힐 지 혼자! 와, 지 혼자
여기 밑에.
아니,
힐 혼자 자일하는 거 보소. 진짜, 야, 이 졸렬한 새끼야. 아, 이런 나쁜. 와, 털배야. 넌 피가 왜 이렇게 깎여 있어?
네. 어디 한번 봅시다.
아!
<laughs> 아유, 아유,
아! 깎였어! 나 아직 너보다 피 많은걸? 아!
아이고.
아유.
이런 나쁜.
<laughs>
좋지 않아요?
아니, 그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요.
이런 개.
잠깐.
아!
아니, 나 저번에 오히려 초행일 때 이거보다 나았던 것 같은데? 그지 않아?
주인님은 참 축약가 잘 되는 것 같아요, 주인님.
뭐라고? <laughs> 이제 도망간다. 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이번엔 제발 유지 템 좀 줘라.
좋나?
유지 나왔어?
반지?
반지? 몇 짜리?
아니, 진짜
아, 519.
519짜리?
519요?
레벨, 레벨, 레벨.
지저분해.
<laughs>
519. 템 레벨 읽을 줄 알아요?
응. 이게 잠깐만요. 아이템 레벨. 아. <laughs>
아!
<laughs>
잘못해줬어. <laughs>
지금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지, 노비야. 아무래도. 그러면 우리 섬멸전 할래? 이 멤버 좀 그렇긴 한데.
주인님!
아, 큐브도 올까? 아니야, 큐브도. 아, 디스트로이어 너무 딜이 낮은 것 같아.
아! 이제 뜨시죠?
지금 개뚜까 맞을 것 같은데. 나만 그래?
뜨시죠?
아, 저리 가. 야, 야, 나 이거 씹혔어. 마리린 씹혔어. 아, 아니, 나왔구나.
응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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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세상에.
<laughs>
아유, 아유. <laughs> 아유, 아유, 아유.